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의 서현이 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랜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랜선 집에서 많이 필요한데요. 필요할 때마다 사다 쓰기는 좀 아깝고 번거롭기도 하고 마트까지 가야 되고 그런 아빠들을 위해서 이런 랜선 케이블 준비물로는 이런 랜선 케이블이 필요하고, 이렇게 이 정도 만들어 놓으면 한 세네 번 만들어 쓸 수 있거든요. 여기 한 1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 쓸 수 있는 랜선, 그리고 대가리라 부르죠. 소켓, RJ45 그 소켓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위, 그리고 이것도 좀 필요하긴, 랜을 이렇게 RJ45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 찝을 수 있는 랜 툴이 필요한데, 요것도 한 사면 한 10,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랜선을 10m만 마트 가서 5m만 사도 한 10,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감안했을 때 한 세네 번 만들어 쓴다, 그리고 다음에 랜선만 사면 된다 했을 때 랜툴을 구매하는 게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랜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랜선은 다이렉트 케이블과 크로스 케이블이 있는데요. 다이렉트 케이블은 이쪽 끝이랑 이쪽 끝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드는 거고, 크로스 케이블은 1, 2, 3, 6번 케이블을 꽈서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크로스 케이블은 요즘에는 많이 쓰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PC 대 PC로 이렇게 랜선을 물려서 쓸 때는 크로스 케이블을 써야 됐는데, 요즘에 PC의 랜들이 좋아져서 알아서 감지합니다. 그래서 다이렉트를 꽂아도 알아서 포트를 바꿔서 크로스 케이블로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알아둬야 될 거는 다이렉트 케이블 만드는 방법, 그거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걸 까는 툴이 있는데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위로 내 손에 흠집이 안 가게 살살살살살 피복을 벗겨줍니다. 조금 더 벗겨야죠. 칼로 해도 되고 저는 가위가 편해서 가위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록달록한 선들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 줄에 연결하는 순서만 기억하거나 어디 써놓으시거나 인터넷 검색하시면 다이렉트 케이블 금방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외우고 있어요. 많이 만들어 봤으니까. 자, 해보겠습니다. 줄주 순서는 줄주 주, 그걸 하기 전에 우선 이걸 다 꽈져 있는 것들을 풀어주는 게 나중에 만들기 쉽습니다. 이렇게 다 꽈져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풀어서 펼쳐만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순서를 불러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은 인터넷 찾으시면 금방 나옵니다. 자, 줄주, 주, 줄초. 여기서 줄이라는 건 줄무늬가 있는 초록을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줄무늬가 있는 주황, 줄주, 주, 줄초, 파, 줄파, 초, 줄갈갈. 다시 한번 보면 줄주, 주, 줄초파, 줄파초, 줄갈갈. 무슨 주문 같은데 이것만 외워두시면 다이렉트 케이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팽팽하게 만든 다음에 한 4cm나 5cm 정도 선에서 잘라줍니다. 만든 거 아깝지만 자릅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에 RJ45 소켓을 이렇게 꽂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꽂으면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서 이렇게 끝으로 보시면 들어온 케이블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꾹 눌러서 꽂은 다음에 드디어 이 비싼 돈 주고 산 랜툴로 이렇게 넣어서 잡아주면 한쪽에 금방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랜툴이 이 부분도 잡아주는데 여기에 이 피복이 있는 랜이 이렇게 들어가서 물어줘야지 빠지지도 않고 튼튼하게 결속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4cm나 5cm 정도 잘라주면 이게 랜 피복이 있는 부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RJ45가 꽉 잡아줄 수 있는 이렇게 됩니다. 보통 여기에 또 뭐 이렇게 꽃갈 같은 걸 하나 씌우는 게 있는데 여기다가 글씨 써서 랜들이 서로 겹치지 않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게 없어요. 집에서 쓸 거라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줄주주, 줄초, 파, 줄주주, 줄주주, 줄초파, 줄파초, 줄갈, 갈 이렇게 해서 이 RJ45는 좀 여분으로 사두시면 한번 실패하면 또 만들 수 있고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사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에 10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줄주주, 줄초파, 줄파초, 줄갈갈. 네, 그래서 4, 5cm 정도 지점에서 끊어주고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딱깍딱깍이가 있는 부분이 아니라 뒤집어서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슥 밀어 넣어주고 끝에 케이블이 다 왔는지 확인한 후에 넣어서 딱각 빠지는지 확인. 이렇게 해서 랜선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별로 어려운 점은 없죠. 그러면 노트북에 직접 꽂아서 랜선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랜선을 한쪽은 공유기에 꽂고 한쪽은 노트북에 꽂아서 인터넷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노트북에 꽂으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인터넷 된다 표시하시죠? 네트워크 표시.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왔고요. 브라우저를 띄워서, 어휴, 벌써 나왔네. 인터넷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소를 잘못 쳤고요. 네, 네이버가 잘 나오는 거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랜선이 만들어진 거죠. 우리 아빠들도 집에서 이렇게 랜선 필요할 때마다 나가서 10,000원씩 주고 사지 마시고요. 한 10,000원, 20,000원 들여서 재료 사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랜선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아빠의 도전 랜선 만들기 마치겠습니다.